카메라입니다. 순간을 기억하는 도구죠. 조선 사람들이 이상한 걸 들고 있네. 조선 사람들은 여기에 찍히면 영혼이 빠져나간다고 생각한다던데 아닙니다. 아직도 내 말을 못 알아듣네. 아, 그러니까 이건 순간을 기억하는, 아, 아, 영혼이 빠져나간다고 생각을 하는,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? 아, 빅토르 콜랭 드 플랑시.
어, 리진.
오, 카메라. 순간을 기억하는 도구. 버튼을 누르면 기억을 저장해. 흘러가는 시간을 붙잡을 수 있게 새로운 것들과 신기한 것들 마주보며 밝게 인사할 수 있게 설레이는 지금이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 타오르는 빛을 담아 지금을 기억해. 저 사진 한 장 더 찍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건 영혼을 빼앗거나 그, 아, 내 말을 못 알아듣네.
이쪽이 좋을까요?
아니, 그쪽보단
어, 아니면 여기? 아니다. 여긴 어때요?
뭐든 좋죠. 지금 이 순간 담을 수 있다면?
귀엽다. 불어를 어떻게 알아요?
어릴 적부터 수녀님 밑에서 자랐거든요. 그때 배웠어요.
수녀님이시군요.
아니요, 저는 궁에 소속된 관기로 장악원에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.
춤?
드 플랑시, 이름에 장소가 붙으면 고귀하신 분들이라고 에스텔 수녀님께 들었어요.
아, 에스텔을 알아요?
깐깐하고 잔소리는 엄청 심하고 또
힘이 엄청 세죠.
잘 전해드리겠습니다.
그럼 제가 죽습니다.
농담입니다. <laughs> 농담.
매력적이야.
버튼을 누르면 보이는 내 모습 무서워도 한번 보고 싶어.
서툴고 긴장한 내 모습, 두근거림 어색해도 내 마음 말하고 싶어. 버튼을 누르면
버튼을 누르면
기억을 저장해.
기억을 저장해.
흘러가는 시간을 붙잡을 수 있게 새로운 것들과 신기한 것들 마주보며 밝게 인사할 수 있게 지금의 설레임 마지막일 수 있으니 타오르는 빛을 담아 꺼지지 않을 지금을 기억해.
어색해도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새로운